안녕하세요. 국내 최초의 토종학습지, 재능교육의 노하우로 탄생한 이 학습 전문 공부방 재능 wiz입니다. 디지털 시대로 접어든 현실, 이제 교육도 디지털로 바뀌어야겠죠? 지금부터 스마트한 디지털 스스로 교육, 재능 wiz를 소개하겠습니다. 올해 초등학교 사 학년인 윤정이의 엄마는 딸을 생각하면 머릿속이 복잡합니다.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기 전에 기초를 확실히 잡아둬야 할 것 같아서인데요. 그렇다고 학교 성적을 신경 쓰지 않을 수도 없고, 게다가 요즘은 창의력을 위해 스스로 공부하는 자기 주도적 학습이 대세라는데 무턱대고 학원에 맡겨둘 수도 없고 혼자 하도록 내버려두자니 이도저도 안 될 것 같은 불안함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많은 엄마와 학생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윤정이와 엄마가 재능 wiz를 만난다면 어떻게 변화될까요?
재능 wiz의 첫걸음은 학생의 현재 수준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 학습 기준 진단평가를 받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학습 기준 진단평가는 이후에 있을 정밀 진단평가를 위한 사전평가로 예를 들어 A부터 I까지의 등급으로 나누어진다면 윤정이가 어느 등급에서 정밀 진단평가를 받아야 할지를 알기 위한 작업입니다. 이는 국내에서 유일한 과학적인 평가 시스템으로 재능 wiz만이 가지는 특징입니다. 이렇게 등급이 정해지면 보다 세밀하고 정확한 학습 출발점을 찾기 위해 정밀 진단이 이루어집니다. 학생이 풀어낸 문제의 정답률은 물론 오답의 원인까지 분석해 나이와 학년에 관계없이 학생의 학습 수준을 세밀하게 진단함으로써 개인별 맞춤 학습 진도가 결정됩니다. 처방된 학습 목표에 따라 스스로 교육이 시작됩니다. 학생은 공부방을 찾아 전문 선생님께 학습 진도와 그날의 학습 내용 설명을 듣게 됩니다. 재능 wiz의 스스로 교육은 온라인상의 이학습과 오프라인의 교재학습이 결합된 콘텐츠라는 점이 차별점입니다.
특히 이 학습은 국내 최초 문항 단위의 실시간 진단을 통한 코스 학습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재능 wiz가 온라인 중심의 교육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교재로 학습할 경우 학생의 수준과 상관없이 불필요한 문제도 함께 풀어야 하지만 재능 wiz의 문항 단위 코스 학습은 문제를 풀 때마다 실시간 피드백되어 다음 학습 목표의 수준과 진도가 자동 설계되기 때문에 진정한 디지털 맞춤 학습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윤정 학생이 틀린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길이세 문제로 정답은 사 번이지만 윤정 학생은 일 번을 선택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일 번을 답으로 생각했을까요? 오답 분석을 통해 학생이 답을 구한 과정의 오류를 찾아내어 부족한 학습 내용을 토대로 세부 학습 목표를 새롭게 설정하게 됩니다. 이렇게 각 단계마다 완전 학습이 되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방식. 이것이 바로 재능 wiz의 스스로 완전 학습 시스템입니다.
온라인 이학습을 통한 진정한 개인별, 능력별 맞춤 학습이 실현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교육이라고는 하지만 우리 어린 학생들이 아무도 지켜보는 사람도 없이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을까? 아마 걱정스러운 학부모님들 많으실 텐데요. 학생들이 사용하는 컴퓨터는 전문 교사의 컴퓨터에 연결돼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이 가능하고요. 또 교사의 컴퓨터 본체 한 대에 학생들의 모니터 전체를 연결하는 클라우드 시스템으로 가맹점 오픈 시 초기 비용의 부담을 덜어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이 학습과 함께 병행되는 교재 학습은 과목별 특성을 살려 진행됩니다. 이 학습을 하다가 오프라인 문제풀이라는 알림창이 뜨면 학생은 선생님이 나눠주는 시험지를 작성해 제출하고 선생님은 채점 결과를 온라인으로 등록합니다. 이렇게 이학습과 교재학습 중심의 방식은 다른 과목에서도 동일하지만 과목의 특성에 따라 다양한 학습 방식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한자의 경우 한자 급수시험 대비 문제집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 스스로 학습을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진행한 뒤 전문교사에게 그날의 학습한 내용과 결과를 피드백받으면 스스로 학습이 마무리됩니다.
Some people like motorboats.
네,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것이 스스로펜 이 점 영입니다. 이미 십만 명의 학부모님이 선택해 주셨는데요. 읽고 듣고 말하기까지 모든 것을 학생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원어민 선생님입니다.
이렇게 궁금한 부분에 갖다 대기만 하면 즉각적으로 원어민 발음으로 피드백을 해주고요. 원하는 만큼 무한 반복해서 청취가 가능합니다. 스스로 펜 이 점 영만 있으면 영어 공부도 즐거워질 수 있습니다. 문항 단위의 코스 학습 자동 설계로 실시간 평가가 이루어지는 재능 wiz. 하지만 자녀의 학습 진도를 궁금해하는 학부모님을 위해 한 달에 한 번 학습 결과에 대한 월별 진도 상담 기록부를 출력, 제공하고 있습니다.
학생의 학습 결과는 한 달에 한 번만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온라인상에서 실시간으로 언제 어디서든 확인할 수 있으며, 이런 월별 진도 상담 기록부는 학부모님의 학습 컨설팅 시 유용한 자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이학습과 교재학습을 통한 수준별 맞춤학습으로 기초를 단단히 다졌다면 부가학습으로 학교 성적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학교의 수업 진도를 따르는 부가학습은 국어와 수학 두 과목에 제공되며 부가학습의 진도 역시 개인별 평가를 거쳐 설정됩니다. 또 중간, 기말고사를 대비한 모의고사를 실시함으로써 시험 유형을 익히고 시험에 대한 자신감을 향상시켜줍니다. 처음 재능 wiz를 방문했을 때 정밀 진단평가를 통해 설계되었던 학습 목표와 진도를 완전 학습하고 나면 마지막으로 총괄평가를 하게 됩니다. 총괄평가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육 개월 정도지만 학생 개인의 성취 정도에 따라 더 빠르거나 늦어지기도 합니다.